오케이. 잠시만요. 여보세요? 드림아. 끝났어. 갈 거야. 그 장난감 사들고 갈게. 그 애기들 잘 좀 돌보고 있어. 알았어. 그만 갈게. 그러면 순댓국으로 가시죠.
아니 근데 저기 뭐 그럼 먼저 가. 저거 도라이야? <laughs> 저거 도라이 아니야? 어? 아니.
오늘 새벽에 내가 생선 안 먹고 유산슬을 먹었다. 야.
진짜? 갑자기 유산소를 왜 먹었어?
나 원래 유산슬을 너 생각나서 먹었어.
내가
아, 근데 유산슬이 맛있어. 팔보채, 양장피, 유산슬이 완전 3대 그거 아니야.
3대 국이 뭐야?
아이, 저 인기 메뉴 아니야. 아,
아니, 유산슬을 그렇게 안 들어갔는데 뭐 3대 국어야?
나는 개인적으로 3대 들어가. 한번 싸우자는 거야?
아니, 최근에 유산슬이
아, 시비 거는 거야, 지금?
많이 떴지.
방송 공격적으로 해보자는 거야?
오늘 굉장히 의욕 앞서 있다. 화장도 하고. <laughs>
화장이 아니고.
아 근데 형.
난 근데 불면 안 돼. 면이 불면 안 돼.
아, 그래.
난 정말 그냥 꼬들꼬들.
알았어.
아, 근데
거의 넣자마자 바로 주면 돼, 그냥.
또 뿐 거 좋아하는 사람도 있더라.
아 달걀 풀어 안 풀어?
달걀 안 풀어. 그냥 넣어서 젓가락질 하면 안 돼.
아, 흔들지 말라고?
이거는 지금 과자인데 먹을래?
봐봐, 봐봐. 딱
이거 거의
안 돼.
그래, 딱 그 정도가, 딱 그래, 딱 그 정도가 좋아. 난 그 정도가 좋아.
이게 좋아?
그 정도가 좋아.
좀 더 있어야지.
그러면
야, 너무 많이 넣는 거 아니야?
아 매운 거 좋아한다니까. 고춧가루 넣어봐라.
아니, 그 네가 해봐.
아 네가 해봐가 아니라 지금.
네가 나 끓여준다는 건데 그냥.
아니 이 정도면 그럼 준하 형 이 정도면 된 것 같아.
봐봐. 아니, 너 아무것도 뭐 넣은 게 없는데 청양고추 하나 넣은 게 끝이야?
아니 이게 <laughs> 아니 자기가 그렇게 먹겠다며.
뭐 비법 뭐 예를 들어서 뭐
아 그러니까 그걸 해주려고 그랬는데 형이 싫다고 그랬잖아.
아, 물이 너무 많잖아.
스리라차 뭐 이런.
아 이 정도면 충분해.
한강이네.
아 먹어.
아,
아니야. 면은 딱 좋아. 면 상태는 지금 제일 좋아 이게.
근데 물을 너무 많이 넣네.
아 그러니까 이 형은 자기가 그렇게 먹어야 돼.
이러면 싱거워.
아 이게
난 이게 지금 좋아. 계란 넣었어?
안 넣는다며.
아니야, 넣는데 휘젓지 말라 그랬잖아.
아니, 넣는데 넣지 말라고.
아 그럼 얘기를 해야지. 아 진작 얘기하지 그러면.
아니, 얘기했는데. <laughs>
아, 나도
안 넣는다 그랬잖아.
옆에서 들었어.
들었어. 나도 들었어.
아 그럼 어떻게 지금 넣어?
아니야. 그럼 비려.
아니야. 지금 넣었다.
그냥 먹어.
야, 오른손으로 먹어라, 오른손으로.
김치 먹어.
아, 왼손잡이지?
김치 먹어.
야, 오른손으로 먹어라, 오른손으로.
김치 먹어 안 먹어?
김치 먹어.
아, 왼손잡이지?
김치 먹어 갖다 먹어.
내가 갖다 줄게.
갖고 다녀야 되는 거야?
내가 갖다 줄게.
아니야, 내가 갖다 줄게.
알게 갖다 줘.
아, 내가 갖다 줄게.
여기서 하면 돼.
아, 좀 오랜만에.
김치를 먹어 깍두기를 먹어. 형이 좀 갖다 줘.
오랜만에 저 방송도 못하는 애 왔는데.
아, 좋다. 이게 이 딱 내가 제일 좋아하는 면발이야 이게.
야, 김치 먹냐, 깍두기 먹냐?
이게 어떻게 끓이냐에 따라 또 이게 형 맛이 달라. 유산슬 라면 해주면 진짜 형 이거 괜찮지?
야, 당연히 술 마시지 뭐.
면발이 딱 이래야 돼. 더 이상은 안 돼. 그치, 단무지 있어야 돼.
가만히 좀 있어. 갖다 주잖아. 아, 깨방정이야 아주 그냥.
아, 그게 있어야 된다고.
아이, 그. 너도 너 같은 손님 니네 가게에서 받아봐야 돼.
내가 뭘 어떻게 해.
얼마나 짜증나나.
아, 내가 뭘 어떻게 했냐? 나 정말.
그냥 먹어. 자, 자, 자.
아, 그리고 형 저기다가 얘기하지
아, 그거 내가 갖다 먹을게, 그럴 거면.
어휴.
마. 여기 우리만 있는 거야.
아, 그런 거야? 아니, 하소연할 데 없어서 그래, 지금.
아, 그 하소연할 수 없어도 날 보고 하든가 명수 형 보든가 해야지.
빨리 한 끼 때우고 가.
요즘 형 방송 추세가 많이 바뀌었어. 예전같이 그렇게 안 한단 말이야.
아니, 어떻게 싸울 거면 방송 다시 시작하든가.
아니, 뭘 잘 시작하.
정준하 광화문으로 뛰어라. 예! 어? 광화문에 있는 공중전화를 털어라. 아, 그립다 그거.
응.
아, 그립다 그거.
응.
아, 그리워.
아, 얘기들도 많이 하시고.
홍철이랑
하나 끓였어?
그럼.
야, 라면을
너 댓글 안 보냐? 잘했다.
내가 뭐 나올 게 있어, 댓글을 보지.
내 거에 올라온 뉴욕 볼래?
아, 거기에도 또 올라와. 거기까지 올라와서 그래?
내 거에 올라온 니 욕.
아니, 야, 활동을 또 거기까지, 내가 안 하니까 거기까지 해?
아니야. 장난이야. 뭐 뉴욕이야.
아,
아, 근데 다시 입담이 좋아졌네.
아니야, 지금 발동 걸면은 지금 컨디션이 되게 좋아.
아, 그래요?
발동 걸면 지금 난리 나.
아, 그 늘상 좀 이런 컨디션으로 좀 하지. 왜 그랬어?
재석아, 막상 시작해도 컨디션이 돌아오진 않아.
그러게. 끝나고 나니까 이래.
<laughs> 한 2주 정도 이렇게 돼. 한 2주 정도.
야, 근데 형은 정확하게 알고 있어.
또 불만이 생기고. 그거 알지? 야, 사람이 갑자기 변하면 가는 거야.
아,
비슷해, 비슷해.
진짜 이거 하나 먹고 가는 거야?
야, 너한테 궁금한 게 없는데 그럼 두 개 끓일래?
놓고 포장하면 되지.
하나만 먹고 가져, 그냥. 도와주는 거야. 영화배우 3명 줄 섰어, 지금 밑에.
아, 그래?
빨리 가.
아, 나 진짜 무슨.
형, 평소에 라면 형 몇 개나 먹어?
아, 기본으로 두 개 끓여 먹지.
아, 진짜?
아, 관리 좀 해, 이제.
그럼. 그게 관리하는 거야. 관리하니까 그만큼 먹는 거지. 원래는 세 개.
몇 개 끓였는데, 원래는.
원래는 한 세 개씩 먹었지.
진짜로?
와, 어떻게 세 개를 먹어? 아니, 근데 형,
어. 응?
내가,
내가 이번에 뭐 시상식을 MBC를 갔잖아.
응.
매번 무한도전이 시상식을 할 때는 늘 이제 중간 센터에
그치.
그렇지.
두 자리 있으면 그 중에 한 자리를 우리가 있었잖아. 근데 내가 진짜 뒷자리에서 오랜만에 이 또 다른 팀들이 물론 그게 뭐 당연한 거지만 그걸 보면서 우리 스스로 너무 저 자리가 좀 당연한 걸로 생각한 건 아니었나 이런 생각도 좀 들면서.
사람들이 아직도 얘기를 해주는 게 고맙긴 하더라. 난 그게 진짜 고맙더라.
그럼 맞아.
아직까지 뭐 후배들 또 활약상을 보면은 아직까지는 해볼만 하구나라는 생각도 좀 들고. 충분히 가능성이 있겠구나.
그러다가 내가 그때 지금도 기억나는데 그때 이게 한번 천장을 보고 이렇게 한번 삥 둘러서 한번 이게 언제쯤 마지막일까? 이랬는데 그 해가 마지막이었어. 아, 진짜 내가 너 와, 그 해가 마지막이었어, 딱.
아니 근데 요즘 형 무도 막 5분 순삭해서 요즘 무지하게 유튜브에 많이 있는 거 알죠? 진짜 형들 생각도 많이 나고.
너 이거 기억나, 이거?
뭐.
그래, <laughs> 그래, 이거.
그래. <laughs> 그랬구나.
아유, 그랬구나. 그래서 이렇게 네 코디를 쥐잡듯이 잡았구나. 어? 코디가 신발 안 가져왔다고 해서 가져왔는데 그 구두 마음에 안 든다고 딸뻘되는 애를 그렇게 쥐잡듯이 잡는 거야. <laughs> 왜 이렇게 코디가 6개월에 세 번씩 바뀌는지 그랬구나. 가장 큰 삶의 일부분이었지.
그럼.
아, 그럼 형 그런 프로는
없지, 없지.
고맙지 진짜. 하나님한테 감사한 거지.
만나고 싶다고 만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아니야.
하나님. 맞아, 맞아, 맞아.
진짜
또 있잖아.
12회짜리로 먼저 해보자. 2는 어때?
Two?
어. 아, 못하겠어 오늘 가지고. 아닌가 본데 오늘. 냄새가 안 나는데 뭐 어우 막 지금 막 이거 막 발바닥에 움직여야 되는데 가만히 있는 거 보니까 그런 건 아닌가 봐.
<laughs> 아, 무슨 냄새 맡고 온 거야?
아, 그 오랜만에 사진 한번 찍자, 셋이.
그럼.
그래.
그래? 찍어서 뭐 어떻게 해?
뭘 어떻게 하려고 그래?
아, 찍어서 올려, SNS.
올리면 악플 붙을 텐데 괜찮겠어?
왜, <laughs> 괜찮아.
준하 때문에.
<laughs> 형, 준하 형 들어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나 좀 나오게 해. 여기만 발표만 하지 말고.
형, 준하 형 좀 나오게.
아,
악플 들까 봐서 그래. 반만 받으려고. 하나. 그러면 나는 저 민서 때문에 좀 먼저 갈게. 어?
형, 들어가. 조만간 봐.
갈 테니까 통화하자.
가. 가요.
누구 오냐?
여기 문 닫어.
야, 그래도 반갑네. 오랜만에 보니까.
그러게. 우리 아내는 또 저 재석이 만나러 간다니까. 가서 정말 진짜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정말, 정말 사람들한테 이상하게 보이지 않게 로아 아빠라는 걸 항상 잊지 말고.
아, 너무 웃긴다.
너가 옛날에 식신호도 네가 식신이란 별명 지어줘갖고 그게 거의 13년을 했지 않냐.
그래서.
그 개인 방송을 준비했어 내가. 유튜브를. 나 개인 방송 이름을 그참 물어보려고 했어 너.
뭔데?
네가 어떤 게 제일 괜찮은지?
얘기해줘봐.
정준 하면 된다. 정준 하쿠나 마타타. 준하토피아. 준하가 알고 싶다. 정준하 마음대로. 정준하 스페셜. 6시 내준하. 6시를 내주는 거야. 또
별론데. <laughs> 별론데.
그래서
그렇지. 뭐가 히든이 있어야지.
정준하 소머리국밥. 그치? 사실은 요거 물어보려고 했어. 야, 괜찮지 않냐? 정준하 소머리국밥?
정준하 소모, 그거 괜찮은데? 언니도 저 레이저 좀 맞아.
레이저 맞아, 맞아.
언니는 얼굴 새로 갈아 껴야겠다.
소머리로 덮어, 소머리.
그래.
소머리
언니!
원앙소리 해야지.
아, 이게 무슨 소리야.
정준하 소머리국밥.
근데 약간 정준하 소머리국밥 하면은 형이 소머리국밥집을 오픈한 것 같아. 약간 특이하긴 해.
그지?
정준하 소머리국밥.
그래, 일단 잘 먹었다.
그래, 형, 가.
나도 갈게.
들어가. 내 전화할게.
그래. 어.
형수한테도 안부 전하고.
그럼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아, 요즘 그렇게 안 한다니까.
그럼 어떻게 하는데?
그냥 가. 보면 안 돼. 거기는 없는 거야. 없어.
그럼 인사하지 말고 지금 우리 아내가 다 인사라고.
그냥 가. 그냥 가. 나한테만 인사하고 가면 되는 거야.
다 인사하라고 그러니까.
가. 아니야. 요즘은 그렇게 하면 안 돼. 가.
갈게.
아, 그 둘러보지 마.
아니, 나 아직 카메라 보는 거 아니야. 그냥 간다고.
둘러보지 마. 둘러보지 마.
알았어, 알았어.
가.
안녕히 계세요.
가.
오케이.
가요. 가.
형 안녕하세요.
왔어. 안녕. 잘 지냈어, 세호야.
아, 일로 와, 일로 와.
아우.
여기 와, 형.
호세야, 너 저 국밥 먹을래? 뭐 먹을래?
어떤 거 형님? 이거 먹을게요 형님 이거.
그래.
김밥. 아, 근데 세호가 다이어트 해가지고 탄수화물 잘 안 먹어.
그래도 비빔밥인데 밥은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이거?
너 어차피 탄수화물 잘 안 먹잖아.
네. 아니 그래도요 밥은 있어요.
그냥 비벼 나물만. 고추장 넣고.
어차피 오늘
아니 인간적으로 아 형님 근데 인간적으로 밥은 넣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비빔밥에?
그래.
아, 이거 비빔이구나.
네.
밥이 이렇게 뭐가 중요한 건 아니잖아.
아 그래요. 밥이 중요한 건 아니잖아요, 맞죠? 다이어트를 해도 밥을 아 감사합니다.
밥 여기 있다.
아, 맛있겠다.
아이, 고맙습니다.
광희랑은 이 느낌으로는 처음일걸요?
그냥?
네, 이 느낌으로 처음이에요.
그래, 맞아.
왜냐면 광희가 제대했을 때, 예.
아, 오늘 나름 의미가 있는 만남이네.
아,
나는 우리 광희, 오늘 여기는 없지만 세영이, 그다음에 세호. 우리 입장에서는 근데 너무너무 고마운 멤버들이야.
고맙지.
사실 굉장히 좀 부담 가는 자리일 수 있는데 그걸 또 흔쾌히 해줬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그 당시 너무너무 고마웠던.
어쨌든 형이 지금 정성기네.
전성기지?
아,
맞아.
그게 아니라 좀 바빠지긴 했어.
안 나오는 데가 없어.
아, 근데 진짜 너무 좋아 요즘. 거침없이 하이킥 진짜 너무 잘 돼.
나도. 잠을 아예 못 자겠네, 이 스케줄이면.
<laughs>
지금이야. 아우, 몇 시를 찍어야 되는데. 아우.
잘 됐어, 잘 됐어. 그러니까 마음에 없는 얘기 하지 마 자꾸. 뭐 맨날 난 장사나 하겠다고. 장사는 쉬워. 장사도 얼마나 어려운데. 해봐서 알잖아.
내가 한번 재석이한테 그런 얘기 한 적 있거든.
예.
재석아 그냥 난 장사나 할란다.
난 장사나 할란다.
막 그랬는데 <laughs> 막상 장사하고 나니까 장사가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지금 자영업 하시.
지금 자영업이 너무 힘들고 사실 또 이렇게 될 줄도 몰랐지만 방송을 자꾸 사람들이 나 열심히 하는데 자꾸 은퇴했다 그래가지고
아.
나는 형 자숙기간인 줄 알았어.
아무튼 그런 걸로 많이 따라다녔어.
야, 그만해.
진짜.
어.
나 사실 너하고 너하고 둘이 하는 프로그램 있잖아.
예.
유퀴즈.
그래, 유퀴즈.
네.
그니까 니네 압구정동 거기 앞에
옛날에 길 그래.
맞아요.
딱 와서 우리 가게 앞에 딱 그랬는데 괜히 민망해서 나 뒷문으로
저희가 가면서 준하 형 가기도 한번 했었는데.
어!
아,
딴 데로 갔어. 좀 약간 그냥 뒷문으로 또 해서.
근데 약간 짠하다, 이거. 근데 안 간 게 더 짠해, 그지?
아니 저희가 갔는데
아니, 안 갔어, 갔잖아.
눈치 장난. 방금 누나
아,
아니, 안 갔잖아.
뭐라고?
안 갔어.
눈 흔들렸어.
갔어요. 근데
없었어?
아.
사실 좀 없길 바란 것도 있었죠. <laughs> 또 촬영이 시간이 있는데 또.
이런.
예.
<laughs> 너 진짜 재석이가 많이 끌어주고 너 입담 많이 늘었던데.
아 저요?
그래.
아 근데 많이 도와주셨죠.
아니, 내가 끌어주면 못 끌어줘.
예.
그러니까 그게 오해야.
끌어줬지 뭐.
내가 끌어준다라는 게 필요.
나 끌어줬잖아.
누가?
네가.
아, 형은 내가 끌어줬지.
그때 아침에 저는 이제 처음이니까 그 대기실 분위기 이렇게 잘 어색할 수 있잖아요. 딱 준하 형이 입장과 동시에 어제 2시간밖에 못 잤어. 그러니까 재석이 형이 누가 그렇게 잘해?
아, 그걸 얘기해.
아니 그게 아니라 내가 어제 장사하다 그런 거야. 그러니까 장사하라고 했냐고. 왜 녹화 전날 장사를 해? 재석아 왜 그렇게 얘기해? 명수 형이 야 접어 접어.
그래, 맞는 얘기잖아. 녹화 전날은 잠을 자야지 아무리 장사를
야, 그때 그랬죠. 예, 그때.
진짜 오늘도 잠 한 시간도 못 잤어.
하더라도. 그러니까 왜 한 시간밖에 못 자? 많이 자지.
아니, 너 니네 만나니까 설레더라고.
아, 그래서 그렇지. 그건 좀 다르지.
아, 그건 좀 다르다.
아, 우리 손 한번 잡자.
오늘은 진짜 잠이 안 오더라.
아, 오랜만에 반갑잖아.
아, 진짜로, 진짜요.
그지?
아, 저도 설레이더라고요.
한편으로는 내 진짜 그런 것도 생각이 들더라고. 끝나고 나니까 아, 이게 조금 그 저 멤버들의 근데 또 한편으로 이게 양립할 수가 없잖아. 프로그램이 어쨌든 13년 정도 된 프로그램이고.
네.
양립 얘 못 알아들었을걸요?
양립 모르니?
알죠. 가리 뭐 투리 뭐 이런 것처럼.
어?
아, 나 34살이야. 그리고 자꾸 이런 식으로 되니까 내가 양립,
그러니까 양립이 뭐야?
모르면.
양면이겠지 뭐.
아, 그러니까 양립이 정확하게 좀 얘기를 해줘.
양면. 아, 가리, 가리.
양립, 양립.
아니, 형 나는 알지.
해봐.
아, 이게 양립 뭐 네가 먼저 시작했잖아.
아, 애들 앞에서 왜 그래요, 형? 형!
양립, 양립.
형님.
형님.
아니, 여기서 저는 할 수 있는 게 하하 형 입장이. 하하 형 입장.
난 알지. 난 알지.
양립.
나는 이런 양립이라는 걸 물어보는 것도 이해가 안 간다.
형, 고기 립이 아니라 양립이 아니라.
아, 양고기 립.
아니.
시간이 지나도 무식한 것 같다.
아니, 멈춰.
그래.
나 이제.
근데 나는 너무 좋다.
야, 이게.
예, 형.
그대로인 게 너무 좋아. 그 저기 두 분도 가실라면 먼저 가. 그 뭐 나는 엄마가 좀 남아가지고 조금만 있다 갈 거니까. 아니 세상이 바뀌었다니까. 가도 된다니까.
아, 예.
하대리 돌아가.
아, 예, 아닙니다.
아니 돌아가 진짜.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저 할 일 남았습니다.
그러면은 저기 우리 저 뭐 첫날이고 그런데 우리끼리 오랜만에 그 저기 뭐 국밥이나 한 그릇 요 근처에서 하고 가는 거 어때?
아, 그 따뜻하게 국밥.
아 좋지.
아, 이게.
국밥이요?
내가 여기 저기 나도 온 지 얼마 안 됐지만 요 근처에 맛있는 집 하나 있더라고.
아, 알죠, 알죠. 이번 새로 생긴데.
순댓국 어때?
어우, 기가 막히죠. 아,
순댓국.
아, 저 순대 워낙 좋아하죠.
오케이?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잠시만요. 여보세요? 어, 드림아. 어. 끝났어, 끝났어. 갈 거야, 갈 거야. 그 장난감 사들고 갈게. 어. 그 애기들 잘 좀 돌보고 있어. 어, 알았어, 알았어. 그만 갈게. 예. 그러면 순댓국으로 가시죠.
아니 근데 저기 뭐 그건 먼저 가.
저거 도라이 아니야? <laughs> 저거 도라이 아니야? 어? 아니, 나 참 별일이 다 있네. 아, 오랜만에 국밥이나 먹고 가려고 했더니.
아, 그럼 그 본부장님 저랑 그럼 앞에서 국밥 한 그릇 할까요?
아, 그냥 다음에 먹죠 뭐. 예.
아, 그래도 또 우리 둘이 남았는데 요 앞에 그 순댓국 좋아하시는 여기 순댓국 잘하는데 제가 아는데
내가 저 순댓국을 내가 좋아하는데 그냥 다음에 그냥 오늘은 그냥 들어가요.
예.
네, 좀 하자.
그러면
아, 순댓국을 내가 어저께 먹어가지고 생각해보니까 오늘 또 먹으면 좀 약간 물릴 것 같아.
그럼 앞에 선지해장국으로 그럼 뼈해장국으로
아이, 들어가. 내 선지는 별로 내 그렇게. 아, 그냥 가요.
진짜 가요?
안녕.
아니,
가, 가.
예, 그러면 국밥을 안 드셨으니까 그럼 have a nice 국밥. 국밥 드세요? 갈게요. 국밥 드세요.
아, 몇 번 얘기해요. 아, 이거. 아, 나 정말. 아휴, 내일 하자. 내일 해.
요식업 쪽에서는 되게 잘 되고 있잖아.
요즘 막 일도 많이 한다. 드라마도 내가 너한테 얘기했지. 드라마 찍고 다 했다고 지금.
드라마 언제요? 어디 찍었어?
어디 언제?
다 찍었어. 이제 곧 나와.
정말.
언제 나와? 아니, 거짓말 좀 하지 마.
니네가 너 옛날에는 야, 너 내 옛날에 너 옛날에는 나 자질구레한 것까지 다 찾아보더니 요즘
아니, 언제 나와? 아니, 거짓말 좀 하지 마. 아니, 안 나오는데 어떻게 봐. 나 다 보는데 형 안 나와.
아, 주인공이야, 주인공.
거짓말 하지 마.
아, 진짜. 근데 8월 8일부터 이제 드라마 이제 일본에서 이제 시작되니까.
거짓말 하지 마.
야, 뭐?
아, 나 미치겠네, 진짜.
아, 진짜 뭔.
아, 잠깐만, 일본 영화라고?
그 일본에 뭔데?
일본 드라마?
일본 영화가 아니라 이제 일본에 저희 월급쟁이 정과장이라고 해서 이제 아니, 무한상사하고 전혀 상관없이 그냥
뭘 상관이 없어. 정과장 갖다 썼네.
야, 정씨가 나만 있니?
어?
정씨가 나만 있어?
형이 한 거.
아니, 정과장이 대한민국
잠깐만! 가발 써, 안 써? 가발 써, 안 써?
정과장 그것은 나와 나의 인생.
인생 정과장
정과장.
가발 써, 안 써?
쓰지. 근데 그 가발하고 전혀 다른 가발이야.
아니 근데
넥타이 매, 안 매?
내지.
잠깐만 잠깐만.
넥타이, 팔토, 그리고
과장이 그럼 팔토시 안 해. 안 해, 그러면. 저 과장이 팔토시 안 해. 팔토시 안 해.
팔토시 안 해? 정장 입어, 안 입어?
정과장이 그러면 넥타이 정장 입지.
정장.
과장이.
정과장 그것은 너와 나의 인생.
그것은 인생
발가락 양말.
정과장.
정과장 발가락만 뛰지.
아니 근데 그럼 똑같네.
다르다니까. 그런 개념이 아니라
샌들 신어.
그게 왜 달라?
샌들도 신지.
<laughs>
달라. 근데
팔토시만 안 하네.
아니 그거 똑같아.
8월
아니 그 정과장 갖다 쓰면 안 되지.
에이 그럼 내가 이름 바꿔?
뭘.
김과장으로?
<laughs>
김과장 하면 이상하잖아. 그냥
정과장 그것은 너와 나의 인생.
인생 정과장 그래갖고 이제 하는 거야.
정과장.
그게 8월 8일 날 이제 일본에서 먼저
아니 근데
일본에서?
시작하고 그 에이티즈 윤호가 같이 하거든.
일본에서 누가 찍는데?
근데 이 윤호가 워낙 인기가 많아갖고 딱 하자마자 조회수가 벌써 막 100만이 넘어가지 예고편이.
나와.
형이 나와?
100만이 넘어.
주인공이라니까 이름이. 아,
어디야?
에이티즈에 저 윤호가 있는데 왜 형이
윤호.
그럼 걔를 업고 가는 거네.
주인공이야?
그치, 업고 가지.
확실한 거지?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지?
아, 그건 잘 될 것 같아 지금.
아니 명수 형이 형한테 맨날 뭐 찍는다고 그러는데 볼 수가 없다고 지금 계속 그래가지고.
아, 그러니까 안 믿잖아. 내가 뭐 한다고 하면 드라마 찍었는데도 안 찍었다고.
아니 볼 수가 없으니까 안 믿지. 아니 그리고 얼마 전에 라이브 켰는데 1,000명도 안 됐다며.
100명도 안 됐어. 무슨 1000명까지 가. 아, 근데 그 시간대가 100명. 네. 그 얘기를 왜 하고 그래.
아, 요즘
아니
요즘 라이브 잘 안 들어와.
라이브 잘.
근데
몇 시에 켰는데 라이브를?
밤에.
몇 시?
밤은 그래도 좀 되는데.
아, 낮이었구나, 낮에. 낮에 이제 한 3시인가 더울 때 그랬어.
낮에 몇 시?
근데 점점 들어가고 300명까지 들어오더라.
아 그래? 아 그래도 늘어났구나.
아, 늘어났지.
아 그러면 긍정적인 거야.
그러다 또 금방 나오고.
얘는 3,000명이 시작하고 300명으로 끝났거든.
아유, 얘 피규어 안 팔린 거 팔아봐.
클로징.
피규어 안 팔렸나 봐.
아 그래 형. 아 그 얘기를 안 할 뻔했다.
아유.
형이 피겨 2위였던 거 나 진짜
그건 내가 진짜 놀랬어.
나도 니네 통해서 알았어.
와 진짜 깜짝 놀랐어.
아, 난 진짜, 야, 하하가, 나는 지금, 미안해. 나 하하가, 아, 나 정말 왜 인기를 모르냐.
아니 근데 형. 아니 근데
나 이게, 아, 나 진짜 어이가 없어갖고.
형 진짜 놀랐어.
놀랄 일이야.
어떻게 한 거야? 어떻게 한 거야?
어?
그 세 분이
아니 근데 어떻게 된 거야?
예, 뭐 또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정준하 이렇게 늘 욕만 먹는 애는 아니었구나. 그래서 예정에 사주시는 것 같아.
그러니까. 아니 근데 진짜로 우리가 그때 우연히 그 들렀거든.
그러니까.
아니 뭘 와 근데 형 그게 준하 형이 2위였다는 게.
아, 그러니까 박명수도 깔고 하지 우리.
그래서
아 형 명수 형 깔았잖아 형이.
재석이 다음이라는 게, 야, 내가 인생을 살면서 몇 번 없었던 것 같아.
와.
와, 근데 나도 진짜 믿겨지지 않아.
아니 근데 명수 형을 와. 아니 근데 이게
아, 맞지.
응.
형 근데 이거는 확인해 봐야 돼. 그 다들 이게 이제 나와서 우리도 많이 놀랬는데 준하 형이 두 번째로 많이 팔렸다. 그러니까 형이 사간 거 아니냐고.
100번야, 100번.
내가 그걸 왜 사가?
아니 형이 좀 주변에 아는 아니 형이 좀 주변에 아는 사람도 많고 팬들한테 선물도 형이 좀 이렇게
그리고 사서 나눠주는 거야. 왜냐, 약간 그런 스타일인
아,
하려고.
내 굿즈야 이러면서.
3명, 4명 남았는데 뭘 그걸 선물을 해.
아 그래도 그런 거 아니냐고.
아, 괜찮아, 지금 다 얘기해.
아 지금 얘기하면 돼 그래도.
아니, 그걸 내가 왜 거기 가서 사, 그걸.
안 샀어?
아, 안 샀어.
하나도?
안 샀어. 진짜 안, 나는 그거 안 샀어. 니네가 거기 갈지 내가 어떻게 알았겠냐.
그러니까.
그럼.
나는 진짜 솔직히 말하면 그때 좀 충격이었어. 그러니까 준하 형이 2위라고는
너 강남역에 내가 너한테 그랬잖아. 내가 강남역 변우석이라고. 너 나 강남역 와봐. 준하 앞에서.
변우석 얘기하지 마.
아, 깜짝 놀랐네. 그게 아니라 막 사진을 막 엄청 찍어달라 그래.
야, 가만.
자야 강남역 변우석.
나만 서 있으면 애들이 와갖고
야.
하지 마!
싫다라니까. 와서 사진 찍어달라고 몇 번을 그러는데.
아, 열받게 하지 마.
가만 있어.
장난 아니야.
가만 있어. 야!
열받게 하지 마, 진짜.
너 가만 안 있어?
야, 너하고 수준이 달라.
강남.
나는 막 오면 막 막 이러고 막 일로 와, 일로 와. 다 찍어주고. 야, 얘한테 그랬다고.
아, 형 잘못 들은 거 아니야?
너 강남역에서 지금 장난 아니야 지금
어?
너
나.
형 잘못 들은 거 아니냐고.
강남역에서 형이 변우석이라고.
그래. 너 나랑 강남역에서 한번 대결해봐. 너 아니 찍으라자.
가볼래? 끼고
아이, 거짓말 하지 마.
이게도 꼴찌. 아 진짜라니까.
변우석 무슨 변우석이야.
형 그냥 변이야, 변. 아, 강남역 변우석은 너무하잖아요.
그런 느낌. 조금만 살 빼면 뭐 왜?
아이, 진짜 그러지 마. 우석이한테 진짜.
변우석 팬 그릇 형 장난 아니야.
죄송합니다.
걔는 건들면 안 되는 애들이 있어, 몇 명 있어 진짜.
그래.
아, 어쨌든 형 그래도 살아있네, 인기가.
아 그래 나 고맙지.
아, 실제 그 경험담 얘기해봐. 뭐 강남역 가는데 어떻게 됐어? 진짜 솔직하게 얘기해.
아, 진짜 많아. 나 정말.
진짜야?
니네 어떤 날은 막 이거 몰카 아니야 할 정도로 그래.
어떻게 되는데?
딱 들어가면 막 박수 치고 그래. 가게 들어가면 막 소리 지르고.
호구 왔다고? <laughs>
야, 오늘도 공짜다. 야, 정준하 박수 쳐주면 공짜로 줘.
호구 왔다, 호구 왔다고 그러는 거 아니야? 호구 왔다고?
그래.
<laughs> 아,
오늘 뭐 상가집 갔다 왔니 왜 이러냐.
아, 놀뭘 전혀 안 보는구나.
아, 그거 봤지. 그 임금도, 뭐지? 임금.
뭐야?
인기가 급격히 떨어진 애들. 그거 하는 임금만?
그게 임금똥이야.
아니, 임금.
인기가 급격히 떨어진 애들.
지금 멤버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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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였어요?
이제 만나볼 분들은 거의 만나봤는데 혹시라도 아쉬운 분이 생각나시면, 아, 근데 이분은 여기에 좀 있었으면 좋겠다는 분은 저희한테 좀 얘기를 해주세요.
추천해 줄 사람.
추천할 만한 분?
예.
어떤 사람 보는 거야?
근데 너 같은 애.
또 가슴이 또 안 좋게. 또 갑자기 화가 나게 만드시는 거예요? 폭발합니까 또? 예? 막 내리 질러요? 막? 예? It looks like 람보르기니처럼 질러? 예?
라이 람보르기니.
It looks like 스포츠 카처럼 질러?
자,
아,
근데 광희야, 너 하기 싫으면 안 해도 돼.
어떤 걸 이걸요? 왜 오랜만에 지상파인데. 감독님 아까 마음의 상처를 입었나요? I'm so sorry to hear that. It's my bad.
얘가 또 자기가 너무 폭주한 게 갑자기 미안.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I'm sorry. My bad, my bad.
아니야.
내 잘못이야.
아니야. 아니, 뭔 소리 하는 거야.
그러니까 광희가 감정 기복이.
기복이 심해.
그러니까 너무 심해.
I'm so sorry.
자, 지금 또 다시 안정을 찾았어요.
예.
아, 한번 생각해 보시고, 예, 그래.
예. 예. 왜 시계 보시는 거예요? 집에 가실라고?
아, 이제 저기,
봐봐, 제가 왜 이렇게 서둘렀는지 알아요? 이렇게 가실까봐. 이 형들은 오히려 자기 친한 동생을 더 냉정해. 나랑 진경 있나 봐 이런 사람들이 왜 초조해하는 줄 알아? 왜 나 그래놓고 우리 보고 왜 초조해 하니?
야, 정확하다.
아, 진짜.
님들이 갈라 그러니까.
아, 어떻게 알았지?
그렇지.
아니, 진짜.
진짜 여기, 어?
야, 황조지, 너 진짜
야.
다른 게스트들한테는 오히려 더 시간을 많이 줘요. 막 배려하면서.
아이, 다 그거는.
근데 오히려 우리 친한 사람들한테는 더 촉박하게.
야.
그러니까 내가 처음부터 조지지 않으면 난 할 말을 못 하는 거야.
아, 진짜 황조지. 아,
조지.
댓글에 뭐라 달리는 줄 알아?
황조지.
광희 지상파 하는데 여전히 못하더라. 이렇게 나오는 거야. 내가 뭘 못해. 시간 안 주니까 못하는 거지. 야, 네가 본 적 있어, 그거를? 야, 네가 와서 앉아서 해봐야. 내가 진짜
싸운다, 싸워.
황조지.
화가 나갖고 나도 안 참아 이제.
예.
연예인들도 시간이 있고 넉넉하면 잘 풀 수 있어요. 근데 왜 못 웃기는 이유가 다 그런 이유가 있었던 거예요. 그 상황들이 있던 거예요.
황조지. 황조지.
화면에 보이는 게 다가 아니에요.
황조지.
야,
황조지 조금 더 흥분을 가라앉히고.
뭐 calm down, calm down.
Calm down, calm down. Please, please.
야, take it easy. 아까 방금 그렇게 말씀드렸던 거 너무
Tell us, tell us.
좀 미안해한다.
사과드리고요. My bad. 근데 제가 흥분을 하는 바람에 근데 그런 댓글들이 있어가지고 광희는 착하기만 하고 재미가 없다는 말이 있길래 여러분 재미없었으면 여기까지 오기 힘들었을지도 몰라요.
미안해한다.
맞아.
예, it's real.
그거 맞아. It's real. Yeah.
Yeah, it's real.
그 각자의 분야에 계시는
맞아요.
그럼 왜 이유가 있지
이유가 있는 거야.
맞아요, 맞아요.
다.
존중해야 돼요.
좀 미안해.
완전 깨달았죠. 예, 미안하죠.
또 깨달.
I'm so sorry. My bad, my bad.
자, 오늘 재밌었어요.
예. 벌써 가요?
<laughs>
맞다. 야, 감독님. 여기 이렇게 카메라 뻗쳐놓고 한 것도 있잖아요. 여기 렌트 한 것도 있고.
Hey, George. Hey, George.
여기 렌트 한 거.
조지 그냥 남은 거 먹고 가 조지.
Hey, 조지라.
Thank you.
Yeah. Thank you
Thank you.
That's it.
for inviting me. Yeah, it's
Yeah.
Yeah.
okay. 예, 만족합니다.
Finish.
예.
It's okay. 이제 갈게요. 예, 자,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자, 우리 저 <laughs>
이건 형 도망가는 거잖아.
도망쳐, run away, run away.
<laughs> 재석이 형이
알지? 저
Run away.
방금.
광희 도라이야, 도라이.
아우, 다리 아파. 아우, 다리 아파.
광희 도라이야.
어이 무서워라.
들어가세요.
야.
Thank you for George.
Yeah, 조지.
Yeah, thank you so much for
Yeah.
See you soon.
inviting me.
See you soon.
Yeah. See you soon.
Yeah.
Okay?
Take care.
Yeah.
Okay.
Yeah.
고마웠습니다. Thank you so much.
<laughs>